국민의힘 성일종 의원이요. 김현태 칠공칠 특임 단장이죠. 어, 직접 들은 내용이라면서 야당의 회유 시도를 언급을 했습니다. 어, 이에 대해서 민주당 박범계 의원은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언급을 했죠. 먼저 이 두 사람의 입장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또한 김현태 단장의 증언에 따르면 박범계 의원은 민주당이 끝까지 챙겨줄 테니 걱정 말아라고 했는데 뭘 챙겨준단 말입니까? 이게 회유 아니면 무엇입니까? 삼성전자 부회장 전속 변호사를 연결해주겠다는 말도 했다고 합니다. 전형적인 회유 수법입니다.
새빨간 거짓말이고 면책특권에 보호하에 있지 말고 여기 나오셔서 인터뷰하시면 바로 고발해드리겠습니다.
예.
박범계 의원과 민주당 의원들이야말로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박범계 의원의 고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아주 팽팽히 맞서고 있죠. 성일종 의원하고 박범계 의원. 어, 뭐 삼성전자 부회장 전속 변호사를 연결해주겠다, 뭐 이런 것뿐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어, 먼저 박성민 그 최고께서는 어떻게 판단하세요?
그러니까 일단 성일종 의원의 회유 주장이 저는 근거가 부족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어떤 면에서 근거가 부족합니까? 직접 들었던 주장이다.
일방적인 주장이다라고 보는 거죠.
네.
왜냐하면 지금 김현태 이 특수임무단장이 나와서 성일종 의원과 만약에 똑같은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모르겠지만 성일종 의원이 따로 지금 이분 국방위원장 아니십니까?
예. 음. 예.
국방위원장이 따로 이 특임단장 만나서 얘기를 했고 그러고 나서 어떤 전언처럼 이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걸 과연 이 김현태 특임단장의 입에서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을까라는 의구심도 개인적으로 있는 상황이고 김현태 단장이 그리고 그 이후에 성일종 이 국방위원장께서 계속 이제 민주당과의 어떤 뭐 민주당으로부터의 회유 이런 주장을 하고 계시지만 여기에 대해서 김현태 특임단장이 또 이야기를 따로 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음. 예. 네. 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결국에 국방위원장의 지휘를 통해서 일종의 어떤 압력을 행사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까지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민주당에게 회유했다, 뭐 이렇게 한 거 아니냐, 조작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지 말고 본인이야말로 이 국방위원장의 지휘를 통해서 따로 만나고 이런 식으로 압박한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을 저는 오히려 드려보고 싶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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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사실은 저 회유라는 주장을 할 만한 정황적 증거들은 꽤 있죠. 일단 어, 박범계 의원이 굳이 그 대정부 저 현안 질의 과정에서 예, 현안 질의 과정에서 쉬는 시간에 올라가서 만날 이유가 없잖아요.
저 장면이죠. 하, 그죠? 아, 예.
그냥 국회 내에서 설득하면 되는 것이지 본인이 굳이 저렇게 만나 따로 만나서 설득을 할 이유가 충, 없습니다. 설득 과정을 어, 설득 과정을 다 국민께 보여주면 되는 거였거든요.
음.
그런데 어, 쉬는 시간에 올라가서 어떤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고 거기서 나온 얘기가 만약에 민주당이 챙겨주겠다라고 하면 그건 회유죠.
네네네. 그러니까요.
그다음에 뭐 변호인을 연결시켜주겠다라면 회유고, 왜냐하면 민주당이 이제 대세 정당이 됐다.
음. 음.
다음 대선을 가져갈 확률이 높다라는 그런 정치 상황이라면 뭐 사면권 등 여러 가지 그 권한이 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하는 것은 회유로 받아들여지고, 국회에서 국조특위에 그럼 김현태 특임단장을 부르면 돼요.
예. 음.
안 불렀잖아요, 다시.
그러니까요. 예.
뭐 굳이 왜 안 부르는지 모르겠어요. 불러서 거기서 물어보면 될 일을. 그러니까 이런 정황들을 다 종합해 보면 근거 없다고 보기에는 좀 이르다.
예. 음.
그래서 저 부분은 고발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어, 고발하시면 될 것 같다 그러는데 고발하는 것도 서로 고발하라고 그러는 <laughs> 상태고 지금 국조특위에 원래 부르기로 했잖아요. 여야 합의로 됐었잖아요.
네.
근데 지금 다시 뺐단 말이죠. 그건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됩니까, 저희가?
이제 그 간사 간의 합의라든지 어쨌든 간에 전체적인 어, 전체 상임위에서 역할 어떤 협의가 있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예.
근데 이제 성일종 의원께서 어, 정말로 본인이 떳떳하다면 어, 국회 밖에 나가셔서 그러니까 면책특권을 쓸 수 없는 상황에서 말씀하셔야지 고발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네. 예. 저 상태도 원래 면책특권 지역이 아니잖아요. 면책특권 안 되잖아요, 저기도.
아니, 국회에서 그래도 그 뭐지 소통관에서 예 그래서 의정활동의 일환으로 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사실 이제 정치적으로 뭐 성일종 의원 고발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국회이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 예. 네. 네.
그런데 한 가지 지적을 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성일종 의원님께서도 본인 입으로 본인의 의원실로 김현태 단장 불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럼 그것도 회유의 증거가 될 수가 있는 것이고 사실 최근에 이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회유의 정석은 뭐냐면 음.
음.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변호인이 음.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탄핵 심판에 증인으로 나가기 전날 면회하고 접견하고 그래서 탄핵 심판 나가니까 진술이 검찰에서와 바뀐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사실 이 정도 되는 것이 회유이지 어 저는 김현태 단장이라든지 이런 분이 그래도 이제 유, 구, 구, 어떤 군인 중에서도 고위직인데 그리고 본인들이 국민 앞에서 할 말이 있는데 그리고 또 이게 어, 회유가 있었다면 저는 김현태 단장도 직접 나와서 나 회유당했다라고 폭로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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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모여서 나오라고 그랬는데 그걸 증인에서 뺐잖아요, 민주당에서 김현태 단장을.
네. 네. 네.
그거 왜 뺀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이제 합의가 제가 뭐 상임위원은 <laughs> 아니기 때문에 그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의 단, 꼭 그런 자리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사실 김현태 단장이 최초로 그 국민 앞에 나갔었던 것은 인터뷰 아닙니까?
네. 네. 음. 음. 아.
언론 인터뷰. 그래서 본인이 그렇게 하시면 되고 또 하실 용의가 있다면 국회 소통관에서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예.